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상대방을 인정해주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분쟁 또 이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거의 대부분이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을 때 다툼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는 것입니다. 가족끼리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부인을 인정해 줘야 되고 부인이 또 남편을 인정해 줘야만이 한 가정이 제대로 서지, 서로가 인정하지 아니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고 나폴레옹처럼 얘기하면 <laughs> 제 가정이 깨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부인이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하고 또 이렇게 별 큰 일들 안 한 것 같더라도 남편이 부인이 하는 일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또 부인도 남편이 돈 못 버는다고 해서 돈 못 버는 것만으로 그 남편을 판단해서는 아니 되고, 또 남편에게도 다른 것이 있는 거예요. 상대방 남편을 인정해 줘야지만이 가정이 제대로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자녀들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은 내 품에 있다가 이제 떠나보내고 또 결혼도 시키잖아요. 그럼 자녀의 삶을 우리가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너 왜 이렇게 못 살아? 넌 아빠처럼 이거 하면 좋겠는데 저거 하면 좋겠는데 자꾸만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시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냥 시어머니가 되는 게 아니라 자꾸만 관여를 하면 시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뭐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관여를 하면 진짜 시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또 나 아들한테 저도 조금 그런, 맨 처음에는 그랬는데 우리 아들 결혼하고 나서 참 이렇군 저렇군 참 물어오니까 관여를 했는데 지금은 아예 관여를 안 해요. 그냥 잘 되기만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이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을 인정을 안 해주니까 전쟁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전쟁이 났고 내가 너보다 옳다. 내가 너를 침범하면 내가 네 나라를 가질 수 있다 그래갖고 미사일 쏴대고 뭐 이렇게 해갖고 뺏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상대방을 인정 안 하는 거야. 내가 너보다 똑똑하다 이거야. 내가 너보다 잘났다 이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 밑에 고개를 숙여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바울이 얘기를 해요. 야, 내가 너네들 맨날 데리고 다니라고 힘들어. 나만 일하는 것 같아.
발이 그렇게 얘기해요. 팔한테도 얘기하고, 눈한테도 얘기하고, 귀에도 얘기하고, 입에다도 얘기하는 거야. 내가 너네들 데리고 다니라고 여기저기 다니라고 너무너무 힘들어. 나만 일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팔이 얘기해요. 야, 너 나 데리고 다닐 때 내가 여기저기 가서 이렇게 주워 모으잖아. 너 손이 없으면 어떻게 주워 모아? 어? 너가 다 먹고 사는 건 나 때문이야. 아, 쟤 눈깔 봐봐. 눈은 쟤 눈만 이리저리 돌리고 아무 일도 안 해. 걔는 눈만 이렇게 저리 돌려. 그래? 그러면 나 눈 감아버릴래. 그러니까 눈 감아버리니까 어떻게 해? 여기가 다 꿍, 저기가 다 꿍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눈도 역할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입은 또 뭐라 합니까? 입한테 쟤는 우리가 걷어준 거 먹기만 해. 그래? 나 입 안 먹을래. 금식할래. 안 먹을래. 그러니까 어떻게 돼? 팔다리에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 얘기는 무엇을 얘기하느냐? 상대방을 인정해 주라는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된 지체라는 얘기예요. 교회에서 목사님도 인정해 줘야 되고, 아, 저 목사님은 나보다 더 몰라. 아, 그걸 모르면 그래서 알면 어떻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정하여 부른 분은 목사님이고 목사님으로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자기가 더 많이 알면 자기가 목사하면 되잖아요. 근데 목사 아니잖아요. 목사는 어떤 사람이 목사가 되는 거예요? 목사는 내가 목사하게 또 내가 성경을 많이 하니까 더 목사하게 또 해갖고 voluntarily 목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거는 다 내가 사장하겠소, 내가 사업하겠소, 내가 뭘 하겠소 하면서 할 수가 있지만 이 목사만큼은 자기가 하겠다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나니, 하나님이 지명해서 불러야지만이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자기보다 좀 못하다고, 자기보다 못한다 그래서 그게 목사가 목사가 아닌 것이 아니라 목사인 것입니다. 좀 어렵나요, 말이? <laughs> 네, 그래. 또 여기서 권사도 있어요. 권사도 권사의 역할이 있는 거야. 장로는 장로의 역할이 있고, 집사는 집사의 역할이 있는 거야. 다 모든 것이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역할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교회도 평안하고 또 가정도 평안하고 사업도 평안한 줄 믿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옛날에 보면 저기가 있었어요. 다윗이 있었어요. 다윗을 하면 뭐 다윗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새벽 예배 나오는 사람 치고. 다윗이 옛날에 사울을 피해서 망명 생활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고 참 어려운 일을 많이 당했는데, 이제 나라가 이제 좀 강성해지고 또 사울이 죽고 통일 왕국을 이룬 후에 다윗은 그래서 인정을 많이 베풀어요. 인정을 많이 베풀어서 다윗의 가장 친구 사울의 아들 이름이 누구지요? 요나단이잖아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도 또 너도 내 상에 와서 먹어라. 왕의 밥상에서 먹는 게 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왕이 뭐 밥상에서 먹을 때 쫙 둘러서 수많은 장군, 관리들이 밥상에서 같이 먹는 거야. 우리가 바로 예수님 밥상에서 나중에 같이 떡을 떼고 밥을 먹을 사람들인 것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밥상을 먹는데 거기서 이제 정치적인 얘기도 왔다 갔다 하고 또 뭐 좀 도와주셔 그러면 쉽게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요. 밥 먹는 자리니까. 그래, 알았다. 내가 도와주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윗이 이제 왕이 돼갖고 이제 여러 사람들을 도와줘요. 그러니까 힘이 있을 때 도와주는 거예요. 힘이 없을 때는 도와줄래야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라가요, 힘이 있어야지만이 이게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옛날에 툭하면 북한이 뭐라 그랬어요? 핵실험한다고. 이제 핵실험하는 거 하나도 안 겁나. 핵실험했다고 해서 대피하는 사람 없어. 왜 없냐? 우리나라도 핵과 비슷한 현무 5 미사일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만 터뜨리면 그냥 뭐 그 축구장 세 개가 날아간다 그래. 예? 그 정도로 강한 미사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게 수천 발이 있어요. 수천 발이 있으니까 뭐 핵미사일 가진 거랑 우리 그 현무 미사일 가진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중국이 옛날에 우리나라 얼마나 깔봤어요. 그 중국 서해안에서요, 땅끄리 어선으로 해갖고 그 고기들 다 잡아갔어요. 우리 아무 말도 못했어요. 왜? 걔네들이 뭐라 그러냐. 니네 미사일로 우리 땅도 못 밟는데, 그때 미사일 사거리가 180km였잖아요. 그러니까 중국도 못 가는 거예요. 지금은 뭐예요? 2000km, 3000km도 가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꼼짝 못 하는 거예요. 아무 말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힘이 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힘을 세야 되는 거예요. 힘이 뭐에서 나와요? 요즘 돈에서 나오는 거예요. 돈 많이 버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는 사람 다 돈 많이 벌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제 통일 왕국을 이뤘어요. 통일 왕국을 이뤄서 이제 므비보셋도 도와주고 또 그 많은 지금까지 은혜를 입었던 곳을 많이 도와줘요. 그 나하스라는 왕이 있어요. 암몬 자손인데, 암몬 자손은 누구예요? 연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잖아요. 이삭이 야곱을 낳잖아요. 야곱이 여러 형제를 낳았고 그게 이스라엘이 된 거고, 아브라함 때 너는 네 아비 친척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아브라함만 왔으면 됐는데 아브라함이 누구랑 같이 와요? 롯 조카랑 오잖아요. 이 조카의 자손이 이제 생긴 거예요. 자손이 생겨서 큰 언니는 모압 자손이 되고 또 작은 언니는 암몬 자손이 된 거예요. 그 암몬 자손의 시간이 지나서 그 나하스라는 왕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나하스가 이제 왕이 됐는데 다윗에게 좋은 일을 많이 했나 봐요. 은혜를 많이 베풀었나 봐요. 무슨 일을 했다고는 성경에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다윗이 이야기를 하기를 그가 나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었으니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나하스가 살아생전에 다윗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었다. 다윗이 망명 생활할 때 도와줬는지, 아니면 또 통일 왕국을 할 때 도와줬는지, 아니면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하기 위해서 많은 재료가 필요할 때 그 재료를 도와줬는지, 하여튼 어떤 일로 도와줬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나하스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이제 다윗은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나하스가 암몬 자손의 왕이었는데 왕이 이제 죽게 되는 겁니다. 왕이 이제 왜 죽었는지도 안 나와 있어요. 늙어 죽었겠죠. 나하스가 이제 죽었어요. 죽어서 이제 그 아들 이제 하눈이라는 사람이 이제 왕이 돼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요즘은 대통령 선거로 이제 뽑지만 그때 당시에 왕권을 이제 물려받는 시대였잖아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물려준 것처럼 이 왕권을 이제 나하스가 하눈이라는 사람에게 이제 왕권을 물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하눈이 왕이 됐는데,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조문객을 보내잖아요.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조문객을 보내는 거야. 마음을 위로해 주려고 조문객을 보내서 내가 나하스에게 그동안 은혜를 받았는데 조문이라도 하자 하고 조문을 이제 보내는 거야. 근데 하눈이 이제 보기를, 그 신하들이 보기를 그러는 거야. 다윗이 조문객을 보낸 것이 당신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냐, 아니면 이 성을 탐지해서 우리 성을 뺏으려고 그러는 것이냐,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윗이 조문객 보내는 것을 인정해 주지 않는 거예요.
그 얘기는 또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르호보암이 이제 아버지한테 통째로 이제 나라를 물려받잖아요. 그때는 남북으로 나눠지지 않았어요. 그냥 남북이 통일된 왕국을 물려받은 거야. 근데 이제 신하들이 와서 이제 다른 족속들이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 아버지 솔로몬 때 우리가 너무 고생을 했어요. 솔로몬 성전도 지어야 되고, 솔로몬 왕궁도 지어야 되고, 또 여러 군데 성을 짓느라고 고생을 너무 많이 했는데 이 고생한 것을 이번에 이제 당신이 왕이 됐으니까 우리의 짐을 좀 덜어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12지파로 되어 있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지파가 와서 얘기하니까 르호보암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 내 손가락이 아버지 허리보다 두꺼우니까 내가 당신들의 사역을 멈추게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채찍과 전갈로서 너희들 다스리라 그러는 거예요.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그럼 우리가 한번 좀 더 생각하고 같이 모여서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잘못이 뭐가 있냐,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법이 있냐 이렇게 찾아봐야 되는데 이 전갈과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나라가 두 동강이 나버리는 거죠. 열 지파 북쪽, 두 지파 남쪽 이렇게 하고 나라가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 나라가 두 동강이 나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상대방 남편을 인정해주지 않고 와이프를 인정해주지 않고 그렇게 되면 냉랭해지는 거예요. 잘못하다가는 그거가 불씨가 돼서 가정이 두 동강 나지는 거예요. 남북으로 나뉘는 거예요. 남북으로 나뉘면 가장 슬퍼할 사람이 누구지? 국민들이잖아요. 국민들이 누구야? 자녀들이잖아. 자녀들이 얼마나 슬퍼하겠어. 결혼식 하는데 새아빠라 들어가, 새엄마라 들어가. 그러니까 상대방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그렇게 두동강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건 뭐 꼭 가정뿐입니까? 나라도 그래요. 나라도 마찬가지고 상대방을 인정 안 해주니까 그 우크라이나랑 거기 러시아 전쟁 있는데 얼마나 많이 사람이 죽어요. 상대방을 인정 안 해주니까 너는 내가 보기에는 내가 오늘 하루면 너네를 점령하고 3일이면 점령하고 일주일이면 니네 나라 다 끝낸다 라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상대방을 인정 안 해주니까 이렇게 쳐들어갔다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맨 3년이 아니라 3일이 아니라 3년이 넘은 것 같아 보니까. 그리고 자기네 나라 경제는 다 박살나고. 그러니까 상대방을 인정하지 안 해주면 평화가 안 찾아오는 거예요. 상대방을 인정해 줬을 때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 있다 짓밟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만 있다고 짓밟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아, 쟤네들이 원래는 착한 애들이었는데 지금 어디 지나가다가 엎어져 갖고 똥구더기에 빠졌구나. 저거 시냇가에 데리고 가갖고 씻기면 깨끗하게 다시 나을 수 있다 그래갖고 예수 보혈로 우리를 씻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가 네 조상이 선악과를 따먹어갖고 그것만 징치하셨다면 우리는 살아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는 아무 소망이 없이 살다가 그냥 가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 없다 하시고 또 없는 그대로 또 못난 그대로 또 가난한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사신을 보냈는데 나하스가 이제 이 사신들을 인정해주지 않고 다윗의 마음을 인정해주지 않고 이제 이 사람들을 수염을 잘라요. 수염을 반동하지 않고 엉덩이에다가 이렇게 볼기 얼굴 옷을 잘라요. 엉덩이가 다 드러나잖아요. 사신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중동에서 이 수염을 자른다는 거는 굉장한 수치심을 주는 거예요. 모욕을 주는 거예요. 이 수염을 요즘도 가끔 가다 보면 여기도 주이시 지나면 수염 이렇게 기르고 다니잖아요. 랍비라는 사람들. 수염 기르고 다니는 게 그거를 자르면 손을 대면 싫어해요. 아주 싫어하고 모욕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그거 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얘기를 듣고 다윗은 그래도 나하스한테 받은 그 아버지한테 받은 은혜가 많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해요. 다만 그 사신들이 지금 여기 들어오지 말고 여리고에 좀 머물러 있다가 들어와라. 그런 얘기만 합니다. 내가 암몬 자손을 혼내주겠다, 암몬 자손을 징치하겠다 얘기를 하지 아니하고 그냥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은혜 받았으니까. 그래, 내가 인정한다. 네가 아버지 대신 왕이 됐으니까 네가 못 몰라서 한 행동 인정해 준다 그러는 거야. 못 몰라서 했다고 그렇게 인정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 일이 없는 거야. 근데 못 낀 사람이 더 성질 낸다고 그런 말이 있죠. 그러나 그 하눈이 생각하기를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한테 다윗 왕한테 모욕을 줬으니까 아이고 큰일 났다. 그래서 자기가 연합군을 모아서 쳐들어가는 거예요. 다윗을. 다윗을 오히려 쳐들어가는 거예요. 다윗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무 징치도 안 했어요. 그냥 인정해 줬어요. 근데 자기가 자기 스스로 못난 사람들이 원래 그런 거예요. 교회에서도 못난 사람들이 원래 막 소리 지르는 거야. 자기 말이 옳다고. 상대방을 인정 안 해주지 않고 자기 말이 옳다고. 목사님 내가 경험해서 아는데 목사님보다 내가 더 알아요. 그래서 그냥 거품을 무는 거예요. 어느 교회 가보면 거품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여기는 거품이 빠진 것 같아 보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이제 쳐들어오니까 아람 군대 쳐들어오니까 요압하고 아비새가 가고 이제 다 무찌르는 거야. 그러고 나서 또 쳐들어오는 거야. 이제 만만히 보고 인정해 쫓아만 내니까 죽이지 못할 줄 알고 또 쳐들어오는 거야. 다윗은 손이 없습니까? 발이 없습니까? 그 한 번도 전쟁에서 여태까지 패배한 적이 없는 왕이에요. 그래갖고 4만 명, 몇만 명을 이렇게 또 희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이 너무 쉬운 얘기에서 저 위에서 상대방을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몇만 명의 그 인명이 살상이 된 거예요. 우리 요즘 세대랑도 마찬가지죠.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몇만 명이 아니라 뭐 몇십만 명 죽었다 그러네요. 난 모르지만. 그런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 조그만 것에서 불씨가 돼서 TNT 폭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성도가 맡은 직분이 있어요. 목사님은 목사님 직분, 장로는 장로 직분, 피아노 치는 사람은 피아노 치는 직분, 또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하는 직분, 또 이렇게 뭐 다 일하는 직분이 있는 거예요. 그 직분을 맡겨놓고 상대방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콩나라, 콩나라, 판나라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인정해 줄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생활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가정에 있어서, 사회에 있어서, 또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인정해주는, 상대방을 인정해주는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